손태진, 스타덤의 트로트 유명 스타, 육 주 연속 일 위 달성. 박지현을 제치고 일 위에 올라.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이끌어 가고 있는 손태진이 스타덤 플랫폼에서 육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며 트로트계의 중심에 서 있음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그의 독보적인 인기는 단순한 숫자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 대중들에게 끊임없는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장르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손태진, 육 주 연속 일 위 기록. 손태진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부터 십이일까지 진행된 스타덤 투표에서 남성 트로트 부문 일 위에 육 주 연속으로 올랐다. 그는 이번 투표에서 압도적인 득표율인 오십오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일 위를 차지했다. 박지현이 이 위에 오른 가운데 손태진은 그와의 격차를 크게 벌리며 트로트 무대에서 흔들림 없는 존재감을 확고히 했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팬들에게 강렬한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의 매력을 전 세대에 걸쳐 널리 알리고 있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손태진의 독보적인 매력. 손태진이 육 주 연속 일 위라는 대기록을 달성할 수 있었던 이유는 팬들의 열렬한 응원과 사랑에 기인한다. 손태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그가 부르는 한 곡 한 곡에 진심을 담아 감동을 전달하는 예술가로 자리 잡았다. 그의 목소리는 사람들의 마음 깊은 곳을 울리며 삶의 순간들을 기억 속에 각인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이처럼 손태진은 감성 가득한 목소리와 진정성 있는 음악으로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끈끈하게 다져가고 있다. 손태진의 음악, 트로트의 새로운 전환점. 손태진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를 넘어서 그가 전하고자 하는 감정과 메시지를 강하게 전달한다. 그의 무대는 한 곡 한 곡마다 스토리를 담고 있어 팬들에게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감동적인 경험을 선사한다. 손태진은 음악으로 사람들의 삶의 위로와 힘을 전달하며 그만의 독특한 색깔로 트로트의 황금기를 만들어가고 있다. 또한 그의 트로트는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다. 스타덤, 팬들과 아티스트를 이어주는 중요한 연결고리. 스타덤 플랫폼은 팬들과 아티스트 간의 특별한 연결을 제공하며 손태진과 같은 스타들에게는 성장의 기회를, 팬들에게는 자신이 사랑하는 아티스트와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다. 스타덤의 인기 코너인 스타톡에서는 손태진이 팬들의 질문에 직접 답하며 무대 위에서 볼 수 없었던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드러냈다. 스타톡을 통해 팬들은 손태진과 직접 소통하며 그의 진솔한 이야기와 음악적 비전을 들을 수 있었다. 손태진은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매번 무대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선보이고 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한 가치로 여기며 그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특별한 순간들을 소중히 여긴다. 스타덤은 팬들에게 단순히 투표 이상의 의미를 부여하고 아티스트에게는 더 큰 무대에서 빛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중요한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다. 손태진의 인간적인 매력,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 손태진이 사랑받는 이유는 그의 음악적 실력뿐만 아니라 그가 팬들과 진정성 있는 소통을 이어가며 관계를 깊이 쌓아가기 때문이다. 그는 팬들에게 자신의 앨범 준비 과정과 일상적인 에피소드까지 솔직하게 공유하며 팬들과의 신뢰를 쌓아가고 있다. 최근에는 팬들이 보내는 질문에 직접 답하면서 팬들과의 거리를 한층 좁혔다. 손태진의 소통은 단순한 대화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관계로 발전하고 있다. 스타덤, 아티스트와 팬이 함께 만들어가는 특별한 공간. 스타덤은 팬들에게는 아티스트와의 특별한 교류의 장을 제공하고 아티스트에게는 팬들의 사랑과 응원을 실시간으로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손태진은 스타덤을 통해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이 있게 다져가고 있으며 팬들도 그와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문화의 중심에 서 있다. 스타덤은 팬들에게는 응원의 목소리가 스타에게 직접 전달되는 소중한 기회를, 아티스트에게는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하고 있다. 손태진의 앞으로의 길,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다. 손태진의 육 주 연속 일 위 기록은 단순한 통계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그가 트로트 장르에서 단순히 인기 가수가 아닌 그 장르 자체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한다. 손태진은 트로트를 넘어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기고 있다. 그의 음악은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며 손태진이라는 이름은 이제 트로트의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메시지가 되고 있다. 손태진의 음악과 무대는 앞으로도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육 주 연속 일 위라는 기록은 그의 여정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을 바탕으로 손태진은 계속해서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며 그만의 독특한 세계를 확립할 것이다. 팬들과의 소통, 음악을 넘어서. 손태진이 스타덤에서 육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며 보여준 것은 단지 그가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를 넘어 팬들과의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증명한 사례다.
스타덤은 팬들에게 아티스트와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아티스트에게는 팬들의 응원을 실시간으로 느낄 수 있는 중요한 장이 되었다. 손태진은 이러한 소통의 가치를 더욱 깊이 있게 실현하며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특별한 순간들을 통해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다. 손태진이 팬들과 만들어가는 이야기와 음악은 이제 단순한 예술을 넘어 사람들 간의 깊은 공감과 연결을 이끌어내고 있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그 속에 담긴 감동과 메시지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와 함께하는 순간들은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남게 된다. 손태진의 음악적 여정, 감동을 전하는 예술적 소리. 손태진의 음악은 그저 트로트라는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가진 아티스트로서 트로트의 깊이를 더하고 있으며 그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를 넘어서는 특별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손태진의 목소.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손태진. 손태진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스타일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이 장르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다. 그는 트로트의 매력을 세련되게 풀어내면서도 그 속에 담긴 전통적인 감정선과 이야기를 잃지 않도록 노력한다. 그의 음악은 과거의 트로트와 현대의 음악적 요소들이 융합된 독특한 조화를 이룬다. 예를 들어 손태진은 클래식한 트로트의 감성적인 터치를 현대적인 프로덕션과 결합시켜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팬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음악을 만든다. 그는 트로트의 매력을 확장시키기 위해 다양한 스타일과 장르를 시도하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트로트가 한층 더 다채로운 음악적 장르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고 있다. 손태진이 만든 트로트는 이제 더 이상 연령대나 세대에 따라 국한되지 않으며 모든 사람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음악적 혁신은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들에게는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하고 트로트를 잘 알지 못하는 대중에게도 트로트의 매력을 새롭게 발견하게 만든다. 손태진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해석하며 전통과 현대의 연결고리를 강하게 만들어가고 있다. 팬들과의 지속적인 교류와 소통, 그 의미. 손태진의 성공은 단지 그의 노래가 인기를 끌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그의 음악은 물론 뛰어나지만 그가 팬들과 지속적으로 교류하며 만들어가는 신뢰와 사랑이 그가 지속적으로 사랑받는 이유이기도 하다. 손태진은 팬들에게 그들이 보내는 응원에 항상 감사하며 이를 무대 위에서 최고의 공연으로 보답하고자 한다.
그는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화려한 퍼포먼스와 감동적인 노래 외에도 팬들과 함께 나누는 소소한 순간들이 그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만든다. 그는 팬들에게 단순히 노래만을 들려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의 일부를 팬들과 함께 나누고 그들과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팬들은 손태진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진심을 느끼며 그와 함께하는 순간들을 소중히 여긴다. 손태진은 이처럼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들과 더 끈끈한 관계를 형성하고 팬들이 보내는 사랑을 무대 위에서 실현시킬 수 있도록 노력한다. 그의 이러한 노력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더욱 사람들에게 가까이 다가가게 만들며 팬들 또한 그가 보내는 사랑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게 된다.